오늘 나눌 말씀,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오늘 본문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모든 인류는 오래 살고 싶어 합니다. 좋은 음식과 공기 그리고 운동을 통해서 자신들의 수명을 최대한 늘리려 노력하고 삽니다. 여러분, 사람이 지금 죽음을 두려워하는 가장 기본적인 이유가 무엇일까? 왜 사람들이 이 상황 속에서 공포 속에 산다고 이야기할까? 전 두 가지를 한번 이 말씀 준비하면서 생각을 해봅니다. 첫 번째가 뭐냐면 자신들이 돌아가야 할 곳이 어딘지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모든 인생은 한번 태어나면 다 죽습니다. 그것은 인류 역사를 통틀었을 때 누구든지 이 땅에 태어나면 한 번은 죽는다는 사실을 인지하고 산다는데, 중요한 것은 내가 죽고 난 다음에 내가 돌아가야 할 곳이 어디인가 알지 못하기 때문에 두려워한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분명히 우리 인생을 가리켜 흙에서 왔으니 흙으로 돌아간다 이야기하면서 예수 믿고 회개하면 천국에 가지만 그렇지 않으면 지옥에 간다고 분명히 단정하고 있습니다. 공포감을 주고자 하는 얘기가 아니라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는 이야기입니다. 누구든지 한 번은 죽는데 예수 믿고 거듭난 자는 천국에 가지만 거듭나지 못한 자는 영원한 형벌이 있는 지옥으로 떨어진다는 것입니다. 계시록 이십이 장 이 절 말씀 보니까 강 좌우에 생명나무가 있어 열두 가지 열매를 맺되 날마다 그 달마다 그 열매를 맺고 그 나무 잎사귀들은 만국을 치료하기 위하여 있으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떤 자들에게 이 말씀이 적용됩니까? 예수 믿고 구원받은 자들에게 이 말씀이 적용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어떤 자들이 천국에 갈 수 있습니까? 예수께서 말씀하신 대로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말씀처럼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아무도 없다. 다시 말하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지 못한 사람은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죽음 뒤에 있을 자기가 가야 할 곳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죽음이 두려운 것이 아니라 영원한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행복의 문이 열린다고 믿기 때문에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부활하는 이 아침에 우리가 가져야 할 마음이 무엇입니까? 우리 마음 가운데 두려워하는 마음이 사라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예수 믿는다고 안 죽습니까? 다 죽습니다. 예수를 믿든 예수를 믿지 않든 누구든지 다 죽을 수 있습니다. 아, 중요한 것은 여러분, 이 질병으로 죽는다 할지라도 우리에게는 영원한 천국이 있다는 것을 믿는 믿음의 확신이 있기 때문에 기쁨이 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여러분, 왜 사람이 지금 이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공포감에 질려 있습니까? 심판을 두려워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번 죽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닥칠 일이 두렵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재미있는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모르는데 이 말씀을 통해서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는 이야기를 수없이 들었습니다. 교회를 통해 들었고 말씀을 통해 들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 심판이 있다는 것을 알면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면요, 우리의 삶이 좀 바뀌지 않겠습니까? 삶의 자세가 바뀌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면 오늘을 살아가는 모든 그 삶의 순간순간이 기록된다라는 것을 인지하고 산다면 분명 우리의 삶의 자세는 달라질 것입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심판이 있으면 어떻게 하나 두려워하며 산다는 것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는 걸 알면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습니다. 근데 예수 안 믿는 사람은 말씀대로 살지 않아도 하나님의 심판이 있으면 어떻게 살까 두려워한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분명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 행한 대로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고 갚아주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이 사실이 믿어지지 않으니까 열심 내지 못하고 고난 속에서 여러분 이겨내지 못하고 어린아이 같은 신앙으로 살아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심판이 믿어진다면 분명 우리의 삶의 자세와 믿음의 자세가 달라지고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을 위해 애쓰며 살 줄로 믿습니다. 저는 오히려 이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함께 예배당에서 예배하지 못하는 이 순간이 오히려 저와 여러분이 그동안 하나님의 전에서 예배할 수 있는 것이 얼마나 감사했고 그것이 얼마나 우리에게 축복된 시간이었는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까 제가 기도한 대로 다시 우리가 모였을 때는 예전에 의미 없이 주일날 예배드렸던 것이 아니라 이제는 벅찬 감동으로 하나님의 전에서 마음껏 활보하며 예배할 수 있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가를 정말 깨닫고 절실하게 느끼는 것 가운데 예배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시편의 말씀처럼 고난당하는 것이 우리에게 유익인 것은 하나님의 법을 배웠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제가 목회자로서 한 가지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고백했던 거 있습니다. 여러분 어떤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제가 요즘 한 권의 구약 성경을 하루에 읽어나가고 있습니다.
신약 성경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면서 제 안에 드는 그 회개하는 마음이 뭐냐면, 진작 이럴 수 있었는데 왜 하지 못했을까? 이 일 때문에 저 일 때문에 바쁘다고 때로는 하루에 석 장, 열 장밖에 읽지 못했던 그 삶이 오히려 이 어려운 시기에 한 권의 책을 띨 수 있는 그 환경을 바라보면서요, 우리가 얼마든지 이럴 수 있었는데, 여러분, 우리에게 주어진 인생의 시간 동안에 이렇게 후회할 날을 만들지 말자는 것입니다. 우리가 얼마든지 사랑할 수 있고, 얼마든지 헌신할 수 있고, 얼마든지 순종할 수 있었고, 얼마든지 주님 말씀 따라 우리가 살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시기 다 놓쳤다가 주님 앞에 서는 날, 그때 왜 그렇게 하지 못했을까 후회하는 어리석은 자의 삶이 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부활절에 이 아침 맞이하는 저와 여러분의 신앙이 이전 것은 지나가고 오늘 이 아침부터 우리의 믿음의 자세가 달라지고 우리의 생각이 달라지고 행동이 달라지고 말이 달라지고 기도가 달라지는 시간이 한 옆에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사십시다. 왜냐하면 우리의 인생의 끝이 언제 올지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날을 준비하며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아, 며칠 전에 아, 제가 함께 아, 노회에 있었던 목사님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clears throat> 새벽에 소천하셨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지난 이천오 년에 저와 함께 온두라스 선교 대회를 준비하셨던 목사님이셨습니다. 어, 마음껏 밀어주시고 노회장이셔서 힘을 보태주셨던 그 목사님, 그리고 그 집회 마치고 얼마나 좋아하시고 우리가 이 일을 계속했으면 좋겠다 격려해 주셨던 그 선배 목사님께서 주변에 사랑하는 동역자들에게 인사도 못하시고 주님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장례 치러지는 그 기간 가만히 묵상하면서, 여러분, 죽음이라는 게 소리 소문 없이 우리 모두에게 찾아올 수 있다는 여러분 그 사실을 좀 깨닫고 사는 기간이 돼야겠다. 그때부터 제가 잠자리에 들면서 예전에 읽었습니다. 더더욱 간절하게 기도하는 제목이 하나 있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잠자리에서 제가 일어나지 못한다고 한다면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답지 못하고 회개해야 할 모든 것들을 회개할 수 있는 은혜로 이 잠자리에 들게 하시고, 하나님 사랑해야 할 사람들을 사랑하지 못했고 고집피웠던 것들이 있었다면 우리 주님이 다 용서해 주시되 내일 아침 새날을 주시고 새로운 생명을 주신다면 그 한날에 감사함으로 또 다른 하나를, 하루를 살아가게 하시되 주님 뜻대로 살 수 있는 믿음의 사람으로 살게 해달라는 기도였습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가 찾아올 그날이 언제일지 아무도 알지 못합니다. 그날을 준비하며 사는 지혜가 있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베다니란 동네는 예루살렘에서 약 이 마일 정도 떨어진 가난한 자들이 사는 동네였습니다. 예수님이 삼 년 동안 사역하시면서 단 한 번도 예루살렘 성 안에서 주무신 적이 없으셨습니다. 때로는 예수님이 사역을 마치시고 베다니라는 곳에서 잠을 주무시고 또 잡수셨는데 무슨 이유에선지 모르지만 예수님께서는 나사로와 두 여동생들을 특별히 사랑하셨습니다. 성경은 어떤 일로 예수님이 그들을 알게 되었는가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지 않지만 시간 있을 때마다 그 집에 들리시곤 하셨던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어느 누구보다도 예수님께서 그들을 사랑하셨기에 나사로가 죽어간다는 그러한 상황 속에서 예수님에게 여동생 마르다와 마리아가 사람을 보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사랑하셨다면 분명히 즉시로 그 이야기를 들으시고 찾아가셨어야 되는데 우리 예수님이 그렇게 하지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사로가 죽은 지 사일째 됐을 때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그곳에 찾아가셨습니다. 얼마나 여동생들이 원망했을까요? 예수님이 그렇게 우리를 사랑하신다고 하시면서 이럴 때 와서 오셔서 말 한마디면 우리 오빠가 살아날 수 있을 텐데 왜 다른 사람은 고쳐주시고 우리 오빠는 이렇게 관심 안 두실까 원망하지 않았겠습니까? 어쩌면 우리가 예수 믿으며 똑같은 마음 같지 않을까요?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께 기도했는데 하나님 이때 왜 응답 안 하시냐고, 왜 회사가 망해가는데 하나님 내버려 두셨냐고, 아플 때에 왜 내버려 두셨냐고 원망의 소리 우리 하지 않겠습니까? 근데 우리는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첫 번째로 배워야 할 것이 무엇인가? 그것은 주님의 생각하시는 때와 우리가 생각하는 때가 분명히 다르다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예수님이 그 집을 찾아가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베다니에 도착하셨다는 어, 이야기를 들었을 때 제일 먼저 마리아가 달려나옵니다. 그리고 그녀가 예수님 환영하기보다는 원망의 소리를 하지 않습니까? 여기 이십일 절 말씀이면 마르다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그냥 성경은 이렇게 문자로 기록되어 있습니다만은 우리 영화나 드라마의 한 장면을 생각하면 얼마나 지금 감정이 격해 있겠습니까? 원망의 마음을 담아서 주님을 향해 지금 이런 얘기하고 있지 않겠습니까? 예수님이 이곳에 계셨다면 우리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으리라. 여러분, 그 말은 무슨 말일까요? 예수님의 능력을 그래도 마리아가 믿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믿지 아니한 게 아니라 예수님이 오시면 우리 오빠가 살아날 것이라는 소망이 그녀에게 있었다는 것입니다. 근데 주님이 그 말씀을 들으시고 짤막하게 한마디 대답해 주십니다. 여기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오라비가 다시 살아나리라. 아멘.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오라비가 다시 살아나리라. 여러분, 이 말씀은 생명의 주관자인 내가 이곳에 온 것은 내 오빠를 살리려 함이라. 오늘 주님의 마음입니다. 근데 마르다나 마리아는 이 말씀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지금 이 상황 속에서 그냥 헛된 말씀하신 게 아니지 않습니까? 예수님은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셨고 그 하신 말씀은 지키신 하나님이셨습니다. 근데 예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내 오라비가 다시 살아나리라. 여러분, 이 말씀을 오늘 우리에게 적용한다면 무엇입니까? 우리가 예를 들어서 우리가 행하는 사업이 망했습니다. 여러분, 안 될 것 같습니다. 이제는 모든 사람이 저 사람이 사업 모든 게 다 끝났어, 이젠 소망이 없어 라고 이야기할 때에 하늘에서 음성이 들립니다. 아무개야, 아무개야, 내가 다시 일어서리라. 내 사업이 망했다 할지라도 그 사업이 일어나리라. 여러분, 내가 가진 것 없고 손에 잡히는 것 없고 눈에 보이는 것 없는데도 하늘에서 소리가 들립니다. 내가 다시 일어나리라. 여러분, 우리의 그 말씀이 들린다면 아멘 할렐루야, 주님 그렇습니다, 믿을 분들이 몇 분 되시겠습니까? 중요한 것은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지금 죽음의 현장 속에서 내 오라비가 다시 살아나리라. 저와 여러분의 삶에 소망이 없는 것 같아도, 저와 여러분의 삶에 어둠 가운데 있는 것 같아도, 낙심과 절망 가운데 있는 것 같아도 우리 주님이 하시는 말씀, 내가 다시 살아나리라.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분명 예루살렘에 올라가셔서 당신이 고난을 받고 죽으셨다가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날 것을 말씀하셨지만 믿지 않았습니다.
제자들이 믿지 않았습니다. 제가 그 예수님의 마지막에 죽으심의 과정을 가만히 보면서요, 그리고 뒤에 나오는 사도행전 일 장 말씀을 보면서 한 가지 깨달은 게 있습니다. 무엇이냐면, 아하, 우리가 믿음이라는 거 성령이 도와주지 않으시면 깨닫질 못하는구나. 아는 것과 깨닫는 건 다릅니다. 아는 것은 이해한다는 것이고 깨닫는다는 것은 순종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믿음 생활이 아는 것보다도 깨닫는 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깨닫는 자들. 여러분, 성령이 오순절날에 오셨, 왔을 때, 그들에게 임하였을 때 무슨 일이 벌어집니까? 저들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사라졌고 예수의 말씀이 믿어졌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했던 유명한 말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요한과 함께하는 얘기입니다. 너희 말 듣는 것과 하나님 말씀 듣는 것 어떤 것이 옳은가 판단하라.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전하지 아니할 수 없도다. 여러분, 그 얘기가 뭡니까? 깨달아졌다는 것입니다. 확신이 들었다는 겁니다. 아는 것은 지식적으로 인지하는 거지만 깨닫는 것은 가슴으로 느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는 것은 때로는 흐려질 수 있지만 깨달은 것, 터득한 것은 여러분 어떤 상황 속에서 타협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진리는 하나고 진리는 타협할 수 없는 것입니다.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였을 때 그들은 머무르지 않았습니다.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나가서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하셨다. 그리고 그분이 구세주가 되셨다. 너희들이 그를 십자가에 못 박히게 되어 버렸다. 여러분, 바울 또 베드로의 고백이었습니다. 그들이 여러분 지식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깨달아졌기 때문에 목숨을 걸 수 있는 용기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말씀하셨을 때, 제자들에게 부활하실 것을 말씀하셨을 때 그들 믿지 않았습니다. 왜 그랬을까? 제자들의 생각으로는 지금까지 인류 누구도 죽음에서 부활했다는 것을 들어보지도 못했고 보지도 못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만일 예수님이 그때 그 말씀하신 것을 그들이 믿었다면 저들은 십자가 앞에서 도망가지 않았을 것입니다. 오히려 무덤 주위를 저들이 지키고 있어서 삼 일 만에 부활하실 주님을 기다리면서 기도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그들이 주님을 따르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그들이 주님을 믿지 않았습니까? 아닙니다. 믿었습니다. 그래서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여러분, 거기엔 뭐가 있었을까요? 자신들의 열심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말씀 가만히 보면서 생각은 오순절 사건이 어떤 것일까? 그들에게 있어서는 예전에 자신들의 의지와 의를 가지고 모든 것을 버리고 주님을 따랐던 사람들이 이 오순절 사건을 통해서 무엇이 바뀌어집니까? 자신들의 의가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길 수 있는 신뢰로 바뀌었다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한때는 주님을 위한 열심을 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끝까지 지키며 살기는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에 예수께서 내가 이곳에 와서 내 오라비가 다시 살아나리라는 그 말씀을 두 여동생이 믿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하실 때 주님 아멘 믿습니다 이렇게 했다면 예수님이 통탄해 하시지 않았을 거 아니겠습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의 신앙도 마찬가지잖아요. 정말 부활하신 주님 믿고 그분이 말씀하신 대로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여러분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있겠다. 이 말씀들이 믿어진다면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가 하나님을 기뻐하는 일을 위해 애쓰고 여러분 예배하는 자의 그 모습이 달라지지 않겠습니까? 정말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우리가 믿지 않는 부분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이 부활의 아침에 저와 여러분의 믿음의 그 자세가 좀 달라졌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내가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들에 핀 백합화를 보고 공중에 나는 새를 보라. 내가 그들도 먹이고 입히겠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부활의 아침에 저와 여러분의 신앙생활이 남은 여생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끝나는 그 순간에 다시 시작할 수 있는 은혜가 있다면 이전보다는 다른 모습으로 주를 섬기고 이전보다 다른 모습 자세들이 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지는 시간 우리를 위해 쓰다가 주님 앞에 서는 날 아무것도 행한 것이 없어 부끄럽게 구원받는 자들이 아니라 오히려 이 고난을 통해서 부활하신 주님을 의지하면서 우리의 인생을 그분께 걸어볼 수 있는 용기와 결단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부활절 절기로 지키는 예배입니다. 여러분이 이 말씀을 믿고 있습니까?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여러분 여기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나는 부활이다. 이 말은 무엇입니까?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산다는 그 말, 그 말을 내가 너희들에게 몸소 보여주지 않았느냐? 여러분이 생명이다. 여러분 이 말씀 무엇일까요? 죽어가는 영혼도, 영혼도 부활한 나를 믿고 따르면 너들에게 영원한 생명이 있다. 오늘 여기 예수님께서 이십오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여러분, 이 자리에 제자들도 같이 있었습니다. 제자들이 이 말씀을 믿었다면 얼마 후에 다가올 예수님의 그 죽음의 현장을 박차고 도망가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 말씀을 믿는다면 우리가 겪고 있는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두려워할 것이 무엇 있겠습니까? 우리의 생명을 다스리시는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데 두려울 것이 무엇 있겠습니까? 우리에게 사명이 있다면 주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생명을 연장시켜 주실 것이고 우리의 사명이 다 끝났다고 하면 천국으로 데려갈 것이라는 믿음을 가져야 부활의 신앙을 믿는 것이 아니겠느냐 하는 말씀입니다. 이천 년 전 예수를 믿는다는 이유로 죽어갔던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할 수 있었던, 생명을 버릴 수 있었던 용기가 어디 있었습니까? 그들에게 바로 이 부활의 신앙이 있었기 때문에 저들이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순교할 수 있는 용기를 갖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죽음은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는 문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아주 어렸을 때 보았던 쿼바디스라는 영화가 있었습니다. 오늘 그 장면 마지막 부분에 가면 많은 그 예수 믿는 사람들이 순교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경기장에 한 옆에는 그 십자가를 세워놓고요, 그 밑에 나무나 볏짚 같은 거를 준비해놓고 화형식을 불에 태워 죽이는 그런 장면이 있고요. 또 한 옆에는 굶주렸던 사자들을 풀어놓고 사람들을 운동장에서 잡아먹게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근데 지금도 제가 아주 어렸을 때, 초등학교 때 보았던 영화인데도 불구하고 기억에 남는 장면이 하나 있는 게 뭐냐면, 마지막 그 불에 타 죽어가는 그 순간에도 양쪽에 있는 사람들을 향해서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십시다. 잠시 뒤면 우리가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고 주님을 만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소망을 가지십시다. 여러분, 그들이 그런 이야기를 하면서 서서히 불에 타서 죽어갑니다. 무엇이 그들로 하여금 살려달라고 하지 아니하고 그 죽음 앞에서도 그들이 하나님을 찬송하면서 생을 마감할 수 있었겠습니까? 그것은 잠시 뒤에 자신의 생명이 끝나면 성경에 기록된 대로 자신들의 영혼을 받으실 그 주님을 기억하기에 그들이 찬송하면서 그 화염 속에 죽어갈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루하루를 살아가면서 먹고 사는 것 때문에 걱정하고 염려하는 만큼 언젠가 내가 주님 앞에 서야 할 날 생명책에 내 이름이 기록되어 지나온 삶을 심판하실 주님을 두려워하며 삽니까? 오늘 예수께서 분명히 말씀하시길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죽음을 두려워하지 마십시다. 이 코로나 공포 속에서 우리가 이겨내 가십시다. 왜냐하면 부활하신 주님이 우리 옆에 계십니다. 서로 우리 아는 자들, 믿는 자들 가운데 혹시나 이 질병으로 인하여 세상을 떠나는 자들이 있을지라도 여러분, 그것은 죽음이 아니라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기 위한 축복의 순례 여정입니다. 모든 사람은 죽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오래 살고 싶다 해도 칠십을 살든 육십을 살든 누구든 한 번쯤도 죽습니다. 중요한 것은 저와 여러분의 가슴에 부활하신 주님이 기다리시는 영원한 천국에 들어갈 소망을 갖고 사느냐 하는 것입니다. 부활하신 주님, 그 주님을 믿으면서 매일의 삶을 감사함으로 사십시다. 그 어느 때보다, 때보다도 건강이라는, 생명이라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가. 수십만 명의 확진자가 되어지고 수만 명의 지금 죽음 그 공포 속에서 이 땅을 떠나가는 이 시기에 우리의 생명을 주시고 은혜를 주시고 건강을 주신 주님 앞에 부끄럽지 않게 그 만날 영원한 천국을 소망하며 사는 저와 여러분 되십시다. 오늘 우리가 불렀던 찬양이 있습니다. 너무나도 아름답도다 주님 계신 영광의 나라, 너무나도 귀하도다 주님 계신 영광의 보좌. 아, 저 영광의 나라 내가 소망하오니 죄 가지고는 갈 수 없어. 주님 계신 영광의 나라. 사랑하는 형제들이여, 기름 등불 준비합시다. 주님 나라 곧 임하시리니 깨어있어 기도합시다. 아, 저 영광의 나라 나를 기다리오니 할렐루야 나는 가리라. 주님 계신 영광의 나라. 오늘 우리 찬송할 때에 우리의 믿음이 이 부활의 아침에 하나님, 내가 이전보다 다른 신앙의 모습, 하나님 내게 생명 주신 그 은혜를 잊지 않고 하나님 기쁘시게 하다가 만날 수 있는 은혜 내 안에 있게 해달라고, 이 죽음의 공포 속에서 나를 건져주시고 지켜주실 하나님을 내가 믿사오니 나를 지켜달라고 우리 고백하면서 우리 찬송 한번 주 앞에 드리며 나가겠습니다.